안녕하세요. 강당골 농부입니다. 아, 오늘 모처럼 예, 장마, 장마 이래 그 비가 안 오고 어, 날씨가 아침에는 해가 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한번 밭에 한번 쭉 돌아봅니다. 돌아보는데, 예, 포포나무, 예, 지금 보니까 포포나무, 예, 제법 그 물을 못 줬는데 아주 장마철에 시큰 먹더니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새순이 막 나오는 게 보이고 있네요. 어, 제가 이 포포나무를 심은 지가 이제 횟수로 육 년 차, 실제는 오 년 차가 됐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꽃이 안 피더니 올해 꽃이 많이 폈어요. 아, 그래서 기분 좋아가지고 이제 포포 열매를 드디어 많이 달리겠구나 했습니다. 그래서 놔뒀더니 <laughs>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하나도 안 달렸습니다. 하나도. 와. 그 이유는 꽃이 많이 폈을 때 제가 그 수정을 좀 시켜줬어야 되는데 수정을 안 시켰더니 이렇게 하나도 안 달렸네요. 와. 이 포포나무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그 벌이, 벌이 수정을 시키지 않습니다. 포포나무에서 나오는 향 때문에 벌이 상당히 싫어한다 해요. 그 향을. 그래서 벌이 수정을 시키는 게 아니라 벌레가, 벌레가 예, 수정을 시킵니다. 그런데 그때 벌레도 아마 수정을 못 시켰던 모양이에요. 그래서 그 이 붓으로 사람이 그 수정을 시켜줘야 되는데 제가 그걸 안 했더니 이 많은 것 중에서 일부는 수정이 되겠지 하고 제가 그 놔뒀어요. 그랬더니 일부도 수정이 안 됐네요. 하나도 열매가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. 아, 이 나무. 근데 제가 또 하나 실수한 것이 실생을 심었어요. 실생을. 전명무를 심었어야 되는데 실생을 심어가지고 실생은 좀 시간이 걸립니다. 한 칠 년이 돼야 열매를 맺어요. 실생은. 뭐 접목은 뭐 삼 년 지나면 열매를 서서히 맺기 시작을 하는데, 예, 그렇습니다. 서울에서 저희 가족이 왔어요. 예, 누나하고 매형이 오셨는데, 예, 과일나무 심어놨더니 과일나무 그리고 저 밑에는 더덕을 좀 심어놨더니 더덕을 좀 켜보겠느라고 그래서 왔습니다. 저는 그런데 잠시 시간 내서, 예, 포포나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밑에 그 풀이, 제가 여기다 네잎클로바를 씨앗을 뿌렸는데 네잎클로바 씨앗은 보이긴 하지만, 보이긴 하지만 이 쑥 때문에 다 밀려난 것 같아요. 쑥이 워낙 아주 드세게 자라네요. 보니까. 아, 이거를 좀 아, 그래도 승용 예초기로다가 예, 풀을 다 깎아줬더니 아주 그, 그나마 그냥 잘, 예, 포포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. 전에는 그 풀들이 포포나무보다 더 많이 자라가지고 아주 그거 제가 정리하는 엄청 힘이 들었습니다. 아, 이제는 예, 그런 거 없이 잘 자라고 있네요. 올해 꽃이 많이 폈으니까 내년에도 꽃이 피리라 보고 내년에는 제가 수정을 잘 해줘 가지고 많은 열매를 맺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 지금 이 나무들은 실생으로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 있고, 그리고 실생이 아닌 걸 또 한번 볼까요? 요 나무들입니다. 요 나무가 그, 어, 삼, 삼육삼에 삼육육일삼인가? 아무튼 마리아소이라고 하는 품종인데 이게 신품종이에요. 어, 그 과일도 저기 그 일반 저 그 실생보다도 과일이 엄청 커요. 한 두 배 정도 클까. 그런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제가 몇 개를 이렇게 쭉 심어 놨습니다. 예, 마리아소이 이런 것들이 지금 마리아소이가 자라는 거죠. 그리고 저쪽에 또 저 밑에 밭에 또 막 심어 놨는데, 예, 그런 것을 다 잘 키워서 제가 요 실생에 접붙여 가지고 아, 신품종으로 개량을 좀 할까 합니다. 아, 지금까지 강당골농장, 음, 체리밭에서, 예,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